풀딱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풀딱 아재입니다. 자 오버 파밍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방금 저기에서도 잘 박으면은 아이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잣된거 같고. 자 침착하게 일로 빠지자 살짝 빠져주면서. 아리 언니, 제발, 제발, 살아가라. 알아서 살아가라, 제발. 자, 다시 오버파밍 들어가 주면서. 자. <laughs> 물음표가 찍힐 수 밖에 없죠. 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자, 죽더라도 오버파밍은 해야 됩니다. 아, 진짜 죽었잖아, 이거. 아! 자 체력이 너무 빠졌을 때는 오버팜이 안 된다. 네, 데이터 딱 쌓았고요. 아쉽게도 이 데이터가 없었습니다. 어 이건 어쩔 수 없지. 자 데이터 쌓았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죽음이었고 네, 이한 번의 죽음이 앞으로 나올 수십 번의 죽음을 이제 막아줄 겁니다. 네, 이번 판은 뭐 일단 좀잣된것 같긴 한데 자 그래도 이제 쇠는 이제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대신 데이터 쌓아드렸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피가 없다 싶으면은 오버파밍 하지 말고 집을 가시기 바랍니다. 자, 자크 여기 있고. 자, 여기 있든 말든 오버파밍 조져주면서. 제발 오지 마라, 제발! 제발, 아! 이거 언제 닿았어, 이거? 자 일단 자크 풀 빠졌고 게이득이죠자 저는 네 이번 판은 진짜 개조졌네요. 자 개조졌네요. 일단은 받아 먹읍시다. 아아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자, 일단은 받아 먹고 빠르게 라인 지워주면서. 자 어차피 쉠보다만 잘하면 되잖아요 쉠보다만 어 쉠보다만 잘하자 이제 개망했지만 이제 살아나기만 하면 되잖아 자 항상 역전은 오버파밍 빠르게 라인 밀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대충 근거리랑 대포만 지우고 넘어갑시다 이제 자, 누구나 망할 수 있잖아요. 망했을 때 어떻게 살아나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살아나면 된다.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라인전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도 깜짝 난다 자크 바텀. 자크 바텀이면은 공격적인 오버파밍 싹 가능. 자, 시야 밝혀주고요. 아니, 뭐 이런 거 처음 봐요? 뭐 자꾸 물음표 찍어. 뭐 오버파밍 처음 봐? 상당히 구식 바이네. 상당히 MG하지 못하네요, 바이언이. 자, 와드 바가 놓고 자, 그렇지, 자크 어서오고. 자, 그렇지, 카르마도 어서오고. 자, 라인만 지우고 죽으면 그만이야. 라인만 지우고 죽으면. 하나로, 아! 이걸 평타를 못 치네, 까비. 자, 어쨌든. 이제는 벌써 몸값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죽어도 이제 돈도 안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특수 임무 수행을 부담 없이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쭉쭉 들어갑시다. 자, 그렇지. 쉔 궁탁고 포탑골드 너무 달달하고. 그렇지, 쉔, 뻘궁 지렸고요 우리 편 너무 잘했고. 자, 빠르게 라인을 밀고, 쉔을 빨리 불러와야 됩니다. 자, 자크 간다, 자크. 백핑 찍어주면서. 아, 저한테 왔네요. 이거 봐. 적정글은 항상 포탑골드 막으로 온다니까? 우리 정글은 저런 거 절대 안 오거든요? 적정글은 보면 항상 오죠. 희한합니다. 예, 우리 정글은 포타골드 까이든 말든 지할 것만 하고 정글만 쳐먹는데 상대 정글은 무조건 막으러 와. 요요는한번 가져야 되겠죠. 자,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아! 전멸이 있네요. 빠지면 그만이야. 자, 하나만, 하나만 빨리 먹어보세요. 바이언 빨리, 빨리 먹어야지, 빨리. 강타 없냐, 강타? 어, 됐다, 됐다. 자, 깔끔하게 유충, 세개다 먹었죠. 자, 이제 시작이야. 자, 쉔, 티아멧 나오기 전까지 라인 클리어 개 느리거든요? 자, 살짝 빠져주면서 미니언이라 먹어라, 이제 아스가. 자, 이제 쉔 같이 라인 클리어가 느린 애들은 하루 종일 그냥 받아 먹기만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렌의 운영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너랑 싸울 생각은 없습니다. 라인만 지우고, 바로 넘어가 어차피 쉐는 못 잡습니다, 당분간은. 예, 저거는 잡으라고 만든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 자, 옆에서 깔짝거리면서 미니어 못 먹게, 신경쓰이게. 달강도 살짝 빠져주면서 살짝 빠져, 살짝 제발 도발 왜 이렇게 길어 시간이? 야 이런 식으로 미니언 먹을 때 신경 쓰이게 깔짝깔짝 옆에서 방해해주는 것이 포인트다. 자, 그리고 라인을 먼저 빠르게 밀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남는 시간에 이제 정글을 털어야 됩니다. 예, 자크가 크면은 한타 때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크의 성장을 최대한 말려야 된다. 그러려면 이제 정글을 다 빼먹어야 되겠죠. 자, 정글, 정글링 속도 말안 되죠. 개사기 징품 자, 요래 해주고. 내가 선두에 서겠다. 자, 대포라인 삭제 속도 말 안되죠. 여기에다가도 와드를 꼭 해줄 수 있으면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기가 진짜 와드 명당이거든요. 우리의 용기는 자, 포탑골드 날강도 졸라 얄밉겠죠. 쉔인 입장에서는 지는 이제 하루 종일 받아먹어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포탑골드 까일 때쯤 되니까 싹 뜯어먹고 가는 모습 아 텔마렵다. 겁나 텔마렵다. 텔이 없다. 방금 저거 텔탔으면은 게임 터졌는데 아쉽네요. 라인 지워놓고. 자 빠르게 라인 삭제 한 다음에 싹 빠져서 할일 해줍니다. 유충 먹읍시다. 지금 다들 용해서 정신이 없네요. 요럴 때 이제 유충 싹 먹어주는 센스. 라인 클리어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라인 밀어놓고 이런 딴짓거리 할 시간 있다는 것 자체가 개사기 챔프입니다, 가렛. 아, 쉐니. 도망갈 수 있냐, 이거? 까빙. 자, 어쩔 수 없다. 조금 희생을 해서라도 후반 밸류를 챙깁시다. 유충이 있으면은 운영 난이도가 더 떨어지거든요? 쉐는 이제 잣 잤습니다. 이제 저를 무조건 막아야 되기 때문에 궁 타는 순간 타워 두 개씩 나갑니다. 이제. 쉐니 궁을 탈때 리스크가 굉장히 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타워 철거해 주면서 14분까지만 참아라 얘들아. 이제부터는 내가 합류 좀해 줄게. 일단, 타워를 밀어다야 돼. 쉔이랑 할 때는 타워 주도권이 있어야 됩니다. 공성 주도권이 있어야 저 자식이 함부로 뭘 못하거든요. 자, 하지 마라. 우리 둘다 서로 안 죽잖아. 하지 마, 하지 마. 피곤해. 너는 미니언이나 받아 먹어, 이 자식아. 정글에 눈 돌리지 말고. 자, 정글 털어주면서. 자, 이게 텔. 아 요거는 각이 안 나오네요. 일단 집에 갔다가 탑시다 이거는. 야 이거는 치간부터 사고. 자 자크 있을 때는 무조건 치간부터. 우 가장 큰 적이다. 자, 라인만 지우고, 난입으로 빠져줍니다. 좀 뭐야, 저, 족보 없는 도발은. 바로 텔 찍어주면서. 궁 없습니까, 궁? 궁을 박아보세요! 아, 바이 형님, 궁을 박았어야지! 자, 젤리 녹여라, 젤리. 젤리를 녹여야 됩니다, 그렇지! 자, 쉐 따라가 주면서, 갈갈갈갈갈갈, 그렇지, 속박 너무 좋고, 평. 그렇지, 바로 마무리 해주면서. 자, 잘 참았다, 얘들아. 자, 이제부터는 내가 다 해줄게. 어, 고생 많았다. 자, 아리언니, 안 와도 돼요. 빨리 미드 가세요, 빨리. 그렇지, 전령 챙겨주면서. 자, 쉐니언 그냥 미니언 막느라 정신이 없죠. 한 조미 미니언 때려도 미니언 막을 수가 없죠. 자, 너는 미니언을 먹어라. 나는 정글을 먹고 미니언을 먹을게. 자, 상대 기지에서 하고 싶은 거다 해주면서. 안녕하세요. 풀따, 아재입니다. 팍, 지나가 주면서. 자, 전 벌써 라인 다 밀었죠? 네, 또 라인 받아 먹어야 되죠? 하루 종일 그냥 라인만 받아 먹다 끝나는 겁니다. 네, 쉔 개쓰레기 챔프. 자크 간다, 자크 간다. 아, 물린 것 같은데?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그렇지! 하트 호 너무 좋고 갈갈이 갈아주면서 난입 갈갈이 너무 빠르고 믹서기가 움직이는 믹서기죠? 까비 자, 풀 빠졌고 자 이게 바로 난입 가렌입니다, 스승님들 예, 라인전 성능은 쓰레기지만 운영 단계에서는 빛을 발하는 바로 그런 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빠르게 라인 지워주면서 요거는 라인전 성능은 쓰레기입니다 예, 요거는 제가 여러번 해봤는데 딜이 안나와 난입은 확실히 딜이 안나오기 때문에 초반에는 파밍만 하셔야 됩니다 예, 그 장인들의 정복자, 점화가렌 이런거 보고 이제 난입 들고 그거 따라하시면은 잣됩니다 나서스한테도 맞아 죽을 수가 있어 자, 골랩은 시간 맞춰서 꼬박꼬박 규칙적으로 이제 챙겨 먹어야 되겠죠. 자, 쉐이형님 이제 다 밀었니? 자, 1초 만에 삭제해주고 싹 빠져나갑니다. 뭐야, 이거. 서로 못 잡는다니까? 오지 말라고이 자식아. 평, 갈갈이 갈아주면서 싹 빠져주면서. 딜이 안박뀌 하루 종일 때렸는데 딜이 안 박히네. 와! 아니, 진 권총이 아니라 무슨 플라즈마 포를 장착을 했나? 자, 이거 싸그리 잡자. 싸그리 잡자! 바로 갈갈이 가라주면서! 아, 달리기 너무 느리고! 아! 아, 스킬을 너무 여기저기 나눠썼네 아. 아, 카이. 타이... 카르마 그냥 대충 슬로우 걸어 놓고 우리 편 잡고 제가 카이사 이제 대가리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욕심이 과했네요. 카이사만 볼걸. 자, 카르마 어서 오고. 발분 갈아주면서 카르마 어서 오고. 갈갈갈갈갈갈갈갈. 믹서기 돌려주면서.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자, 바로 가자 이거. 바로 가자, 이거. 바로 쌉 가능이다. 자, 알이 텔이 있거든요, 지금. 걸렸다, 걸렸다. 아, 바로 딜이 왜 이렇게 쓰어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빠르게 빼자, 빠르게. 자, 빠르게 빼자. 빠지면 아무 일 없어. 아니, 알이. R이... <laughs> 아, 상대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 버렸 자, 갈가리 갈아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어 잣댔다 잣댔다 어, 아리한테 빨려가지고 어 잣댔다 야 이거 그냥 빠지면 아무 일도 없었던 건데 이거 아리 살리려다 다 죽었네 자 일단은 미드를 밀면서 아 바로 막을 수 있나 이거? 진이 지금 체력이 너무 없는데 일단 미드는 밀어놨기 때문에 가로만 막으면은, 와, 너무 빠르다. 이거 안 되겠다. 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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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고만 하라 고만 하라 아, 뭔데, 달리기 개빠르네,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 씨. 아, 이거 자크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와, 자이라 궁 대박이고. 야, 이거 쌉가능이냐, 이거? 이거 달려가서 쌉와천원 개꿀이고 자한두 돈만 더 어떻게 안 됩니까 한두 돈만 백자 버텨주면서 살짝 빠져 살짝 빠져 그렇지 자 젤리 녹여라 젤리 젤리 빨리 녹여라 사악 빠져주면서 그렇지 삼0원 너무 달달하고 살짝 빠져주면서 자 솔방울 뿅 타고 도망가면 어쩔 건데 네가 뭘할수 있지 아무것도 못 하죠 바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우리 알이 노마크 찬스로 바텀 밀고 있고 너무 좋고. 자, 쉔, 궁탄, 아, 텔 탔네요. 자, 이러면은, 조금 더 욕심 부려줍니다. 자, 라인 클리어 속도 말안 되고. 자, 지금 골렘을 제가 몇번 먹었죠? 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미디엄마 먹고 갈게. 하지마. 아, 하지 말라니까, 이 새끼. 쳐돌아가지고, 이거. 대박이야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우딜 기어들어오나요? 도발을 나한테 쓰면은 뭐 어떻게 도망갈라고 바로 대가리 끼워주면서 와 근데 가렌 딜말 안되네요 선생님들 자 아, 일단 한 놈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바로 집을 가면은 안됩니다 한 놈이 없기 때문에 극한의 이득을 봐야된다 쉔이 살아나오기 전까지 자 빨리 바텀 미세요 바텀 바텀을 밀어야 내가 탑을 밀수 있어 그렇지, 미드는 살살 빠지기만 하면 돼. 눌린 것 같고, 잣댔고 자, 빨리 억제기 타워만 까고 갑시다. 자, 그래도 서포트 하나 내준 거면은 개이득이긴 하거든요? 아리만 살아가면? 예, 바텀 2차 밀었고, 탑 3차 밀었고, 억제기까지. 이게 운영이다, 이 자식들아. 이게 운영이야, 이 자식들아. 난입 터뜨리고, 싹빠져주면은 따라올 생각을 못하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계속 압박을 해야 됩니다. 쉔이 자리를 못 비우게 제가 압박을 해줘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집 갔다가 용으로 테을 탑시다. 이거 차라리. 자, 라인은 확실하게 밀어놨으니까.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야, 이거, 이거 한번안 되냐, 이거? 우리의 이거 한번안 되냐, 이거? 카이사 아존와 이제 자 팔목 보대아 먹고... 잤다 잘잘다 잤다 다 잤다 아 이거 자 라인이라도 밀고 죽읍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자 그렇지 우리 팀 살아만 가라 자 내가 라인 미... 라인 밀고 나 혼자 죽을게 어 아, 됐다 됐다 따라오지 마 제발 제발 따라오지 마아 따라오지 마 제발 제발

대가리? 대맛이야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와 얘는 쉔을 따라가서 조질 수가 있는 챔프였네요 처음 알았네 데이터 딱 쌓았고 자 지금 타이밍에 와 뭐야 우리 팀도 이겼네 그렇지 바론 플러스 억제기 1 플러스 1 노려주면서 야 역시 가레는 딜템이구만 음? 시원시원하네 시원시원해 살짝 빠져주면서 제발. 아, 이거를 맞으면 안 돼. 아, 이거를 왜 맞냐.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했어야지 자스가. 아. 아, 이거 자크가 진짜 너무 압박이네. 진으로는 자크. 아, 잣됐다, 잣됐다. 아. 개같이 빤스러 개같이 빤스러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렇지, 개같이 빤스로 자, 라인만 지워, 라인만 지워. 자, 한타 망했을 때는 라인 지워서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한 타를 이겨도 아무것도 할수 없게 만드는 거지. 바로 이런 식으로 운영해 주면서 자, 한타 개망했고. 제발, 근데 자크한테 좀누리지좀 말아 라고 말하기에는 자크 점프 사거리가 너무 길어. 자크 너프해라 진짜. 어, 새총 발사 사거리가 너무 길어. 자, 자크 어서 오고. 자, 지금 저 혼자. 상대 다섯 명을 지금 다 맞고 있는 거라 마찬가지죠. 요런 식으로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선생님들. 자, 타워 다 밀어주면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이드를 먼저 밀어야 돼. 어? 후반에는 사이드를 먼저 밀어야 돼. 이 운영의 이음자도 모르는 형님들아. 살짝 빠져주면서. 아까도 이렇게 피했어야 되는데. 자, 한타 이기고도 개손해만 봤죠? 이게 바로 가렌의 운영이라는 것입니다, 선생님들. 억제기만 부수란 말이지. 자, 잠깐만 빼봐요. 잠깐만 빼봐. 아직 싸우지 마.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자, 이거는 쟤네 지금 건물이 없어가지고 백도를 먼저 해야 됩니다, 이거. 그러면은 쟤네는 뺄 수밖에 없거든. 그렇지, 지금 막집 짓고 난리도 아니죠? 자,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이제 뭐, 장로를 치던, 백도어를 하던 해야 됩니다. 그렇지, 좀만 버텨, 좀만. 싸우지 말고. 거리 유지만 해. 그렇지, 게임 끝났잖아, 이제. 쉐 너무 어쩔 건데, 살짝 빠져주면 니가 어쩔 건데. 내가 달리기 개빠른데. 그렇지. 살짝 빠져주면서. 자, 지금 장로를 치세요. 그렇지. 바로 장로를 치란 말이야. 이게 운영이다. 그렇지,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고. 자, 한타 조합은 우리가 분리해 이거 한타는 못 이겨. 요런 식으로 운영 조져야 됩니다. 그렇지! 아군이 장로 먹었고, 너무 다행이고. 이거 뺏겼으면 잣됐다, 진짜. 자, 라이즈. 어서 오고, 라이즈 어서 오고! 대박! 대박이야! 대박! 아, 진짜. 이게 안 찍히네? 전멸 판정이 개사이네요 자, 그래도 뭐 어쨌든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장로버프 어떻게 받을 건데? 자 타워만 때릴 거야. 타워만 때릴 거야. 살짝 빠질 거야. 그렇지. 자 커튼콜 라이스샷. 자 너는 커튼을 쳐라. 나는 넥서스를 칠게. 어 하드캐리. 어 가렌 하드캐리 말안 되고. 어 떼야 떼야.